펄 벅 여사는 대지라는 작품으로 1938년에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세계적인 작가입니다. 그녀는 한국을 고상한 민족이 사는 보석 같은 나라라며 칭찬한 바 있습니다. 특히 살아있는 갈대라는 작품에서도 한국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. 펄 벅 여사는 부모님을 따라 약 40년간 중국에서 선교 활동을 했지만 평생 동안 한국을 깊이 사랑했습니다. 그녀의 유서에는 "내가 가장 사랑한 나라는 미국이며 다음으로 사랑한 나라는 한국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는 몇 차례의 한국 방문과 특별한 이야기를 통해 형성된 사랑이었습니다. 펄 벅 여사는 한국 방문 중 감이 감나무에 달려있는 것을 보고 "저건 왜 따지 않나요?" 라고 물었습니다. 이에 한국인들은 높은 가지에 남겨둔 감이 겨울새의 양식임을 설명했습니다. 여사는 이에 깊이 감동하며 "내가 한국에 와서 보고자 했던 것은 고적이나 왕릉이 아니었어요. 이것 하나만으로도 나는 한국에 잘 왔다고 생각합니다." 라고 표현했습니다. 한국 민족은 작은 생명도 소중히 여기는 배려와 공존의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. 겨울새들을 위해 감이나 대추를 남겨두는 까치밥은 그 상징적인 예입니다. 또한 선조들은 봄철 씨앗을 뿌릴 때 새를 위한 씨앗은 하늘에, 벌레를 위한 씨앗은 땅에, 나머지 하나는 나 자신에게 뿌렸습니다. 이런 전통은 지게를 지고 가면서도 소달구지에 씻지 않고 하루 종일 일한 소를 배려하는 모습에서도 잘 드러납니다. 펄 벅 여사는 빠르게 변하는 세상을 이해하고 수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녀는 내가 변함으로써 세상도 변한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이는 질서 있는 모습이 아름다움을 결정한다는 그녀의 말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.